안녕하세요, 하모사모입니다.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크리스마스 이벤트 노래를 한번 불러봤습니다. 여러분은 젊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젊음은 억만금의 돈을 줘도 살 수 없는 게 젊음입니다. 젊었을 때 해보고 싶은 거 마음껏 누리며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젊음이 지나가면은 나중에 엄청 후회가 될 겁니다. 이십일 년도 이제 한 해도 거의 다 저물어 가네요. 다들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